안녕하세요. 전국 162개의 통신 판매점으로 오픈 대기만 두 달씩 밀려있는 절찬리에 성행 중인 옆커폰 성지의 오스틴입니다. 오늘은 신학기를 맞이해서 우리 자녀의 첫 핸드폰을 알아보고 계시는 부모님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저도 아들이 올해 초등학교에 입학하는데 키즈폰 구매를 고민하다가 나처럼 다른 부모님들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키즈폰에 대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통신 3사 키즈폰에는 어떤 캐릭터와 패키지가 구성되어 있고 2024년 최신 키즈폰의 가격부터 스펙까지 한 번에 싹 요약을 했으니까요. 끝까지 잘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옆커폰! 2023년 작년 기준으로는 통신 3사의 키즈폰은 모두 삼성의 갤럭시 X커버 5 모델로 동일했었는데요. 2024년인 올해부터는 키즈폰의 많은 부분이 변경돼서 통신 3사 키즈폰 최신형 기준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올해는 작년과는 달리 SKT, KT에서는 마이브 제조사의 스마트폰을 키즈폰에 콜라보했고 LG U+에서는 기존의 삼성 갤럭시 A24 모델을 기반으로 키즈폰을 콜라보하여 출시했다고 해요. 그렇다면 먼저 2024년 SKT 키즈폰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이번 2024년 키즈폰에는 삼성의 갤럭시 라인이 아닌 마이브 제조사의 스마트폰을 채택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아이들이 쓰는 키즈폰에는 제조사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해요. 기능적인 면과 성능이 성인 어른이 쓰는 스마트폰과는 확연히 달랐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제는 키즈폰에서도 혁신이 찾아오려나 봐요. 성능과 디자인에서 작년 키즈폰 모델보다는 확연하게 좋아진 잼 포켓몬 에디션 2 키즈폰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성능부터 알려드릴게요. 이번 잼 포켓몬 에디션 2 키즈폰에서는 마이브사의 스마트폰을 사용했고 디자인으로 보았을 때는 아이폰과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후면과 측면에서 두드러지게 아이폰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아이폰을 키즈폰으로 채택했나? 싶을 정도로 디자인이 조금 흡사하더라고요.
아이들은 손이 작아서 6인치가 넘어가면 사용하기가 부담스럽기 때문에 5.8인치의 HD 플러스 디스플레이를 적용했고요. 3300A 배터리와 무려 6기가 램을 장착해서 멀티태스킹에 버벅거림이 없이 빠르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카메라의 성능 또한 기존 키즈폰에선 찾을 수 없었던 놀라운 성능이 추가되었는데요. 메인 카메라와 초광각 카메라, 셀피 카메라까지 총 3개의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고 5000만 플러스 500만 화소의 후면 듀얼 카메라로 찍은 고화질의 사진을 저장 공간도 넉넉하게 128기가를 지원해 평소 사진 찍기를 좋아하던 자녀였다면 용량 문제없이 다량의 사진이나 동영상을 저장해 둘 수가 있겠네요. 또 작년 모델의 경우에는 배터리가 탈착형 방식이었지만 올해 키즈폰부터는 부착형으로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구성품으로는 본체, 스트랩, 케이스, 키링, 멀티 캐릭터, 이니셜 파츠, 포켓몬 스티커 세트가 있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다 담고 있는 포켓몬 레디백까지 구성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것은 다 참아도 레디백에 취향 저격 당하는 어린이들 많을 것 같네요. 키즈폰은 통신사에 따라서 공시지원금이 좋을 때가 있고 선택 약정이 좋을 때가 있는데요. 직접 방문하셨을 때 더 좋은 조건으로 선택하시고 할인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의 사용 습관에 따라서 약정 기간을 1년으로 할지 2년으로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깨지거나 물에 빠뜨리는 것 외에도 아이들에게는 상상 이상 수많은 상황에 변수가 있다는 걸 알잖아요, 우리는. 저는 요금이 저렴하다고 해서 키즈폰을 오래 약정할수록 손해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키즈폰 약정은 12개월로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통신사 공식 홈페이지에서 반영된 출시가를 기준으로 신규 가입 시에 가장 기본적인 요금제를 적용해서 요금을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SKT 젠폰 포켓몬 에디션 2 128기가의 정가는 31만 9천원으로 요금제 젠플랜 스마트 데이터 1기가를 사용하였을 때 월 19,800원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에 내 자녀가 여자아이라면 포켓몬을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여자아이들의 선택을 가장 많이 받을 것 같은 KT사의 시나모롤 키즈폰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KT 역시 SKT와 동일한 마이브사의 스마트폰과 시나모롤 캐릭터를 콜라보하여서 출시가 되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간략하게 스펙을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어린이 손에 꼭 맞는 5.8인치 HD 플러스 디스플레이, 3350A의 배터리, 5000만 플러스 500만 화소의 후면 듀얼 카메라와 6기가 램, 그리고 128기가의 저장 공간, IP68 방수 방진 지원 등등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는 충분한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 구성품으로는 스마트폰 본체와 시나모롤 케이스, 넥 스트랩, 보호필름, 파우치로 구성되어 있고요. 출시가는 32만 100원으로 출시되었고 가장 기본적인 요금제인 Y주니어 19.8의 경우 19,800원에 이용하실 수가 있다고 해요. 다만 약정 기간에 따라서 요금 할인을 추가적으로 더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제가 안내해드린 이 요금제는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LG U 플러스인데요. LG U 플러스에서는 앞서 소개드린 두 통신사와는 다르게 삼성의 갤럭시 A24 기종으로 춘식이 캐릭터와 콜라보하여서 키즈폰을 출시했어요. 엄마들의 가장 큰 걱정거리가 있다면 바로 우리 아이들의 눈 건강이 아닐까요? 춘식이 2 키즈폰인 갤럭시 A24에 탑재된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는 블루 라이트의 유해한 영향을 감소시키는 효과로 아이 케어 인증을 받기도 했다는데요. 아이들의 눈 피로도를 줄여준다고 하니까 저도 좀 혹하더라고요. 춘식이 2 키즈폰은 타사의 두 통신사 키즈폰과는 달리 좀 더 큰 화면인 6.5인치의 full HD 디스플레이에 최대 5천만 화소 트리플 카메라, 손떨림 방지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하고요. 128기가의 내장 메모리와 4기가 램을 탑재했지만 램 부분에서는 조금 아쉽네요. LG U 플러스에서는 춘식이 2 키즈폰 구성품으로 스마트폰 본체와 케이스, 가방, 보호필름, 스마트톡이 구성되어 있고 출시가는 39만 6천원이라고 합니다. 요금제로는 렛츠키즈 22 요금제를 사용했을 때 월 22,000원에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 SKT와 KT는 마이브사의 스마트폰을 채택하면서 가격은 각 31만 9천원과 32만 100원으로 1,100원의 차이로 출시되었고요. LG U 플러스에서는 삼성 갤럭시 A24 기종으로 같은 갤럭시 라인을 채택했는데 가격은 39만 600원으로 두 통신사의 키즈폰 출시가보다는 대략 7만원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마트폰 성능을 자체적으로만 비교를 해보자면 조금 더 큰 화면으로 오래가는 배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한다면 LG U+의 춘식이 2를, 빠른 성능과 내구성을 추구한다면 SKT와 KT의 포켓몬 에디션 2, 시나모롤 키즈폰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기능적인 면에서는 거의 비등비등할 것으로 보여서 간략하게 총평만 한 것이니까 선택하실 때 참고만 한번 해주세요. 각 통신사마다 밀고 있는 키즈 관리 앱은 키즈 앱 특성상 대부분의 기능들이 학부모와 어린이를 위한 안심 서비스나 용돈 관리, 습관 관리 등등 비슷하면서도 조금씩 다른 부분들이라서 추가적으로 내용에는 넣지는 않았어요. 키즈 앱이나 스마트폰 성능이 아무리 좋더라도 결국 내 아이들의 캐릭터 선호도에 따라서 선택하는 통신사가 달라질 테니까요. 지금 저희 옆커폰 성지에서 키즈폰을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최적의 혜택으로 키즈폰을 구매하실 수 있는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세한 사항이나 가격 정보가 궁금한 분들은 네이버에 내가 사는 지역과 옆커폰을 함께 검색하시고 우리 집에서 가장 가까운 매장을 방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옆커폰 성지에서는 전국 어디에서나 똑같은 가격으로 키즈폰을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방문해 주시면 된답니다. 키즈폰뿐만 아니라 최신 스마트폰 가격 정보나 구매 후기, 꿀팁 등등 다양한 정보들이 많으니까요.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네이버에서 옆커폰을 검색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올해 입학하는 자녀를 둔 저 같은 부모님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옆커폰 성지의 오스틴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